미워하는 사람 없는 사람 손 들어 그냥 한 할머니가 손을 드시는데 나는 미워하는 사람 없어! 그러시길래 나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미워하는 사람이 없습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내가 미워하는 사람 다 죽었어. 아, 그러시네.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어요. 아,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겠다. 그러죠. 미워하면 안 돼. 미워하면은 좋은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laughs> 아니 그냥 나쁜 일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 아, 내가 누구든지 보면 사랑을 해야 되겠다. 그럼 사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을 비워야 하는데 나도 속이 이만해가지고 미워하는 사람이 생겨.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보면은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안경을 하나 만들어 왔어요. 네. 봐요. 어찌요? 이 안경을 쓰면은 다 사랑하는 걸로 보여요, 그냥. 예. 그냥, 아이고, 다들 이쁘고, 그냥 건강하고, 여기 더 기쁨이 제일로 내가 와서 보니까 다른 데 기쁨이 넘치는 것 같네요, 그냥. 예. 자, 유목 가수님 나와주세요. 자, 노래는 대지의 항구를 부르겠습니다. 박수 두 번! 짝짝! 박수 세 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박수를 많이 치셔야요. 그래야 건강해.
거들게 고운 이정표 밑에 마를 는 나그네야 배가 쳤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거니는 꿈에 거니는 항구 찾아가거라.
그 다음에 아주 예쁜 이제 현지라는 가수가 나왔어요. 근데 예, 예. 예. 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박수를 많이 치셔야요. 안 나올 노래도 안 나와.
박수! 내 사랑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오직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박수! 어머니!
제가 전단지를 가져와요. 전단지. 전단지를 가져왔는데, 전단지를 가지고, 자, 여기다 이 컵을 넣을 거예요.
저걸 잘 보세요.
예. 눈을 딱 뜨고 보셔요.
졸으시는 분 없이 눈 번쩍 뜨고 봐야 돼.
어머니 그렇게.
저 안에다 뭐 넣었어요, 아까? 그거 아까? 뺐어? 지금 거기 물 묻잖아요. 어메, 물이 한없이 들어가. 다 들어갔어요, 물이.
얼굴 새까만 거 몰라요.
아이고. 저 컵을 아까 넣었던 거 뺐지요? 박수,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자, 이게 바로 마술입니다.
자, 이번에는 누구, 내가 어르신들 마음을 한번 읽어보려고 그러는데, 어느 분은 아까 저 가위 잘랐죠?
내가 여기 펼쳐보고 싶은
내가 우리 어르신 마음을 담았습니다.
아마
자, 마음이 어떻게 되는가 볼까요? 아, 마음은 불타는 정열이 가득하구만요. 예.
오메, 엄마 좋겠네. 아무것도 없는 데서 거기서 빨간 것이 나왔어요. 엄마 정열해.
이번에는 어느 분 마음을 볼까요?
예. 오메.
한번 손 한번 들어보셔.
아까 이쪽에서도 또 잘렸는데요.
아, 그 어르신, 예.
어르신.
자, 마음을 제가 여기 담았어요.
마음만 이리 넘어가.
한번 볼까요? 무슨 무엇인가?
오메, 오메, 파란 것이 나왔네. 오메.
아직도 청춘이시죠?
이빨 청춘. 이 파란 것이 이빨 청춘.
마음은 예.
분명히 저렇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의상을 멋지게 미국 저 라스베가스에서 지금 여기 방금 오셨어. 지금 이거 여기 공연을 하고 제가 지금 공항에 가서 모시고 왔어요. 저 우리 김태만 가수, 예, 야 김만태 가수. 이게 자 나도 오락가락 그래 그냥. 예, 김만태 가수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좀 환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김만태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그 멋진 인생 사시라고 첫 곡 멋진 인생 불러보겠습니다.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 스리동동. 박수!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인생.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 스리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예, 즐거우셨어요? 예, 자 오늘 또 이걸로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다 나와서 인사를
네, 다 이제 그래요? 네, 다 나와요. 자, 연지 씨.
인사는 하고 다. 자, 말씀하세요.
예, 저 오늘 공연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잘할 테니까 저희들한테 박수로 좀 격려를 주시고 저희가 이걸로 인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시고.